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아들이 사춘기가 되면서 완전히 바뀌었어요. 집도 안 들어오고 사고치고 엄마한테 함부로 말하고 욕도 하고. 그러니까 엄마가 충격을 받았어. 아빠가 충격을 받았어요. 우리 애들이 이게 얼마나 착한 애인데 어떻게 얘가 이렇게 바뀌었을까? 아무래도 얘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소문을 들었어요. 저 한동대 어느 교수님이 그렇게 상담을 잘한다더라. 가지고 그 한동대 교수님을 이제 찾아갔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이 아들이 내 아들인가 싶어요. 어쩌면 좋습니까? 막 한참을 얘기했는데 그분이 걱정하지 마세요. 곧 이 아이 곧 좋아집니다. 곧 좋아집니다. 아니, 뭔 근거로요? 근거가 있어요. 근데 뭐냐면은 그분이 하는 말이, 여러분 들어보셨어요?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. 사람이 태어날 때 이 지랄을 갖고 태어난대. 지랄을 갖고 태어났는데 양이 정해져 있어요. 어릴 때 지랄 맞은 인생을 막 살면은 얘가 커서 빨리 철들어가지고 어른 돼서는 아주 점잖게 아주 신사답게 산다는 거예요. 근데 어릴 때 이 지랄을 안 부리면 이 커서 결혼해서 부인한테 이 지랄을 부린다는 거예요. 근데 들어오니까 이 아들이 엄청 지랄 맞은데 벌써 거의 90%는 다 지랄 맞았어. 남은 건 10%야. 그러니까는 집에 가서 좀 지랄 맞으면 얼마 안 남았지, 얼마 안 남았지, 한 달만 참자, 그런 마음으로 버티면은 요 지랄을 다 쓰면은 이제 편해질 것이다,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그래 위로가 되더래. 아, 그래, 막 지랄 맞으면 그래, 빨리 써라, 빨리 써라. 뭐 다 쓰면 네가 편안해지겠지. 오, 그래가지고 화를 안 내는 거예요. 얘가 막 지랄 부리다가 엄마 아빠 화를 안 내는 거예요. 가지고 엄마는 오늘 화를 안 내네, 막 이렇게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뭐가 안 남았어? 네 지랄 다 쓸 거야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그러니까 얘가 그런가 싶더래. 그런가 싶더래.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그렇게 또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너무 지랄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막 정신을 차리더래. 아, 사람 태어날 때 지랄의 총량의 법칙이 있어서 지금 자식이 그렇게 양 원수처럼 지랄거려도 끝날 때가 있구나. 이걸 바라보니까 이게 믿어지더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, 생각해보면은 당신도 나도 과거에 지랄 맞지 않았냐. 이 지랄 맞은 인생을 하나님 만나니까 변화된 거 아니냐. 이게 내가 내 힘으로 자식, 남편, 아내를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다. 그가 하나님 만나면 그 인생이 바뀌어지는다 라고 말하는데 그게 얼마나 믿어지는지. 예. 하나님 만난 자들은 누구라도 변화되는 것이고, 하나님 만난 자들은 그렇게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.